자, 사십 번 문장 보겠습니다. 사십 번이 조금 까다롭긴 한데 내용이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의사 결정을 할 때 감정이 들어가면 되게 부정적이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감정은 긍정적 결정을 내리는데, 아, 효과적인 결정을 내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가 되겠습니다. 사십 번 설명 끝났습니다. 아, 사십 번 이제 바로 시작할게요. 제 마지막 되니까 정신이 없어요. 아, The Study of Emotion에서 감정에 대한 연구, 그리고 의사 결정에 대한 연구는 여기까지가 주어죠. 자, 연구는 상당히 중요하답니다. considerable 상당한, importance 중요성인데 of importance는 중요한이란 뜻이니까 되게 중요하다, 상당히 중요하다 이 뜻이죠. 자, 이것은 이 연구입니다. 연구는 포함을 하는데 아, 다양한 도구의 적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afford는 꼭 뭐뭐 할 여력이 있다는 아니에요. 제공하다는 뜻이 있어. Neuroscience, 신경과학에 의해서 제공되는 이런 다양한 도구들의 적용을 뭐라고 감정과 의사결정에 대한 연구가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중요한 흐름이에요. 문헌의 흐름입니다. 자, 문헌은 말 그대로 책이나 이런 자료들이죠. 이 문헌의 흐름, 중요한 흐름은 고찰하고 있습니다. 고찰한다는 건 잘 자세히 살펴본다는 얘기입니다. 사람들을 살펴보는데, 아, brain damage를 입은 사람을 살펴봐. 그리고 어떻게 damage가 주어죠. how가 의문사, 얘가 주어입니다. 특정 부분이지, 뇌의 특정 부분의 damage가 뒤에는 알려진 damage고 be responsible for는 뭐뭐를 담당하고 있다니까 특정한 인지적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어, 담당하고 있다라고 알려진 뇌의 특정 부분의 이 damage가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입니다. 의사 결정에 이거와 뇌 damage를 입은 사람들하고 요거를 검토를 해봤다는 거죠. 이 문헌의 주요한 흐름들이. 이랬더니 아, 이 연구의 한 가지 예는 뭐냐면 바로 안토니오 머시기의 예입니다. 아, 이 연구였죠. 자, 근데 이분이 뭐 했냐? 그런데 이 사람은 발견했습니다. 감정, 뇌의 감정적 부분이 손상을 입을 때 이게 실제로 줄인다는 걸 발견한 겁니다. 효율성을 줄이는 겁니다. 의사결정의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죠. 감정이 다치게 되면 뇌의 감정을 관장하는 부분이. 자, 좋은 결정은 산물이란 얘기죠. 감정적인 부분인데 뇌의 감정적 부분의 산물입니다. 작동하고 있는 거고 in conjunction with는 뭐뭐와 함께지, 결합해서. 자, 심소 심사숙고하는 부분이겠지. 그치? 그래서 어, deliberative의 뜻은 심사숙고하는이니까 몹시 깊이 생각하는 숙고하고 있는 부분과 함께 작동하는 뇌의 결과물, 감정적 부분의 결과물. 어, 이게 좋은 결정이래. 그러니까 감정적 부분이 좋은 결정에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반박하고 있고 모순이 됩니다. 가정의 모순이 되는데 전통적 경제학의 가정의 모순이 되죠.
콤마 where는 그런데 거기에서, 거기는 앞에 있는 전통적인 경제학이죠. 이 경제학에서는 감정이 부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야. 의사결정 과정에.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또한 즉 어디냐? 경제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또 가정됩니다. 추정돼. 의사결정이 뭐한다? 모델이란 단어가 한국말로 조금 애매한데 뭘 쓸까라고 생각하는데 모델의 뜻은 간주하다. 물론 모형으로 만들다라는 뜻인데 그 뜻 말고 모델의 뜻은 간주하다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그러니까 의사결정은 여겨질 수 있다라고 추정이 됩니다. 생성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 뒤에 엄격한 stoic 그리고 감정이 없는 패션은 방식이죠. 감정을 딱 뺀, 기름기 쫙 뺀 방, 감정을 쫙 뺀 방식으로 생성되는 것으로 여겨질 수 있다라고 여기서는 추정이 됩니다. 전통 경제학에서는. 자, 근데 그리고 이런 이유로 that's why 이런 이유로 결정은 최적이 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전통 경제학에서는. 그러나 증거는 시사하고 있죠. 야, 뭐라고 시사하냐? 감정이 실제로는 중요한 그리고 종종 긍정적인 역할을 한다라고 시사하고 있습니다. 의사결정에 있어서. 마지막 부분 주제문이겠네요. 감정은 의사결정에서 감정이 어떻습니까? 부정적인 요소가 아니에요. 오히려 효과적인 결정을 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가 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사십 번 설명 끝났습니다.